자, 그럼 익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보기하고 비슷해. 로그 육 점 일이가 영 점 칠팔육팔입니다. 소수 부분이 똑같네? 그럼 얘도 숫자 배열이 육일이야. 그런데 정수 부분이 삼이니까 네 자릿수입니다. 그래서 육, 일, 이는 똑같은데 네 자릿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영까지 붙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얘는 사실 얘가 소수 부분이 아니죠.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주시고 마이너스 영 점 이일삼이에다가 일을 더하시면 영 점 칠팔육팔이 나올 겁니다. 소수 부분이 영, 어, 얘하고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도 숫자 배열은 육일인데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니까 소수 셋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올 거고 얘는 영 점 영영 여기 처음 나와. 근데 숫자 배열이 육일이야. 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 번 봅시다. 자, 선생님이 이런 얘기 했었단 말이야. 로그 삼일이라는 놈이 있었어. 자, 얘는 정수 부분은 누구니? 정수 부분은 세 자리 숫자잖아. 이입니다. 소수 부분을 어떻게 쓰라고 했죠? 얘하고 숫자 배열이 똑같은데 그냥 한 자리 숫자로 만들어 버려라. 그럼 얘하고 얘는 소수 부분이 똑같은데 얘는 정수 부분이 영이기 때문에 이 자체로 소수 부분이 되는 거야. 얘가 소수 부분이라고. 아시겠죠? 로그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칠팔 이런 놈이 있었어. 얘는 소수 하나 둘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니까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고 소수 부분은 얘하고 숫자 배열은 똑같은데 한 자릿수로 만들으라고. 로그 칠 점 팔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로그 오십이야. 그럼 얘는 두 자릿수니까 정수 부분은 일일 겁니다. 자, 그리고 소수 부분은 누구? 오, 공하고 숫자 배열이 똑같은데 한 자릿수 로그 오라고 쓰시면 되겠죠. 얘가 바로 n이고 얘가 바로 알파입니다. 그랬을 때 n 더하기 오에 알파분의 일을 구하라 라고 했거든. 자, 알파라는 것이 지금 로그 오인데 얘는 밑이 십인 겁니다. 그럼 요놈의 역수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야? 우리가 밑변환 공식에서 얘 역수 어떻게 표현했었죠? 밑하고 진수를 바꿔서 자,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어, 얘도 역수 취할 뻔했습니다. 지금 로그 오에 십이다. 얘네 둘은 곱하면 일이다. 서로 역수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 알파분의 일 대신에 이렇게 집어넣을 겁니다. 오에 로그 오에 십이다. 자, 그리고 우리가 로그의 성질을 배울 때 얘하고 얘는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십 로그 오에 오다. 이렇게 쓸 수 있어. 근데 얘가 일이잖아. 그쵸? 아, 그래서 이 값이 그냥 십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n은 방금 전에 일이었죠. 그래서 일 더하기 십 해서 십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번입니다. 로그 n이라는 놈이 있었는데 얘가 정수 부분, 소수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대. 그랬을 때 n하고 알파가 이 방정식의 두 근입니다. 그러면 두 근의 합 표현할 수 있죠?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이분의 삼입니다. 두 근의 곱은 n 알파는 이분의 k가 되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얘는 반드시 뭐야? 얘는 반드시 정수여야 된다. 정수 부분이지만 정수라는 사실을 어, 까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범위가 영부터 일 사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 이분의 삼을 일 더하기 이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얘가 바로 n이 되는 겁니다. 얘가 영하고 일 사이 범위 안으로 들어왔잖아. 얘를 알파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n 알파 둘이 곱하시면 그냥 이분의 일이죠. 아, 그래서 k 값이 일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n도 구하래. n. 자, 지금 로그 n이 n 플러스 알파잖아. 그 n 플러스 알파가 이분의 삼인 상태죠. 그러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밑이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이 n은 뭐니? 밑은 그대로 밑이고 이 이분의 삼이 올라와야 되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 어, 이것도 보기에서 좀 다뤘던 얘기인데 이의 오십 제곱이 몇 자리 수의 자연수냐, 몇 자리의 자연수냐 물어봤습니다. 얘를 진수로 표현을 할 거야. 로그 이의 오십 제곱. 우린 진수의 자릿수는 구할 수가 있거든. 얘는 오십에 로그 이가 되겠죠. 그런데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입니다. 자, 그래서 오십을 곱해주시면 십오 점 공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이 십오니까 얘는 몇 자리 수란 얘기야? 열여섯 자리 수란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 이분의 일의 이십 제곱도 한번 봅시다. 자, 로그를 취할 거야. 자, 이거는 왠지 아까 보기에서 했던 문제하고 똑같은 느낌이네, 그치? 자, 역수를 취해 주시면 이렇게 역수를 취하면 마이너스가 달립니다. 마이너스 이십 떨어뜨리시고 로그 이에 자, 얘가 영 점 삼공일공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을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육 점 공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얘는 정수 부분이 얘가 아닙니다. 얘는 마이너스 칠 플러스 영 점 구팔로 표현하셔야 되고 마이너스 칠이니까 얘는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거야. 일곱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어, 원금 천만 원을 연 이율 오 퍼센트에 일 년마다 복리로 계산을 해라. 이 복리라는 게 나왔는데 복리라는 것은 뭐냐면 음, 자, 단리 복리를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단리, 복리. 이 단리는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거야. 원금에만 이자.
그 다음에 이 복리라는 것은 원금 플러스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겁니다. 이걸 복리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A라는 돈을 넣어놨어. 그리고 자, 이자율을 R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R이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이렇게 써볼까? 얘를 음, 뭐라고 할까? 십 퍼센트라고 할게. 십 퍼센트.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R이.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자가 붙는 기간을 한 번 기다리면 얘는 분명히 A에다가 이 A에 대한 이자 A의 영 점 일 퍼센트, 아니, 영, A의 영 점 일, 영 점 일 A가 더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기다리면 이놈의 영 점 일이 붙는 게 아니라 그냥 원금에 대한 영 점 일만 또 붙는단 말이야. 원래 영 점 일 A가 있고 또 원금의 영 점 일 A가 이렇게 붙는 겁니다. 그러니까 n번 기다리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A에 영 점 일이 몇 번 붙는 거야? 영 점 일 A가 몇 번 더해져? n번 더해지는 거죠. 얘가 R이니까 사실 A에 더하기 R, A, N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A로 묶어보면 일 플러스 엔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런데 복리 같은 경우는 자, 처음에 A를 내가 은행에 넣어놨단 말이야. 그러면 한 번 기다리면 이 A는 그대로 있고 이 A에 대한 이자가 붙습니다. A, R로 이제 표현을 할게. 그럼 얘는 A로 묶어보시면 일 플러스 R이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기다리면 A의 일 플러스 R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자, 이 돈에 대한 이자가 붙습니다. 원금의 이자가 붙는 게 아니라 이 전턴에 있던 이 돈 있죠. 이 돈에 대한 이자. 그러니까 A의 일 플러스 R의 영 점 일, R이 이렇게 이자로 붙는단 말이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 A의 일 플러스 R이 공통이잖아. 그럼 여기 일 플러스 R 이렇게 남죠. 그래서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또 한 번 기다렸어. 그러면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은 그대로 있을 거고 요 놈에 대한 이 그 전에 있던 이놈에 대한 이자가 붙는단 말이야. 그래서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에 대한 이자가 또 붙습니다. 그러면 얘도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공통이죠. 그러면 일 플러스 R이 이렇게 묶이죠. 그럼 얘는 A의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자, 얘도 규칙이 좀 보이죠? 자, 우리가 한 번 기다리면 여기 일 제곱입니다. 두 번 기다리면 이자가 두 번 붙으면 제곱이고 세 번 기다려서 세제곱이고, 그럼 만약에 n번 기다렸다, 이자가 n번 붙었다 라고 하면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문제를 다시 이제 한번 볼게. 천만 원을 넣어놨어. 천만 원이지만 그냥 천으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냥 만 원을 붙여줄게.
연이율 오 퍼센트야. 그러면 R이 얼마란 얘기야? 영 점 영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년마다 복리로 십 년 동안 기다렸어. 그러니까 이자가 열 번 붙을 겁니다. 그럼 여기는 일 플러스 R 영 점 영오에 열 번 기다렸으니까 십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즉 천에 일 점 영오에 십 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데 얘를 좀 간단히 계산을 좀 해보자. 여기 지금 로그 일 점 영오가 나와 있잖아. 음, 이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이라는 놈에다가 내가 로그를 한번 취해볼게. 이렇게. 그러면 십은 떨어질 겁니다. 로그 일 점 영오가 될 건데, 자, 이 값을 누구로 계산하자고? 영 점 영이일이로 계산을 하자. 그럼 거기 십이 곱해졌습니다. 그럼 영 점 이일이가 되는데, 아, 고맙게도 영 점 영이일이가 여기 나와 있죠. 아, 이 값이 누구랑 똑같은 거야? 로그 일 점 육삼하고 똑같습니다. 로그 이놈이 결과적으로 봤더니 로그 일 점 육삼하고 똑같아. 아, 얘가 일 점 육삼이구나. 일 점 육삼. 그래서 천을 곱해주시면 천육백삼십이 되는 거고, 얘는 천육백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이해가셨죠? 어, 이 단리 복리에 대한 내용은 뒤에 등비수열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입니다. 어, 상용로그의 실생활 활용인데, 어, 이 활용 문제가 좀 어렵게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찬찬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 먼저 식을 적어 놓으세요. 자, B는 십사 플러스 영 점 육 티 플러스 영 점 사 티에 마이너스 십이에 V에 영 점 일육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 얘네들이 뭘 말하는지 좀 표현을 해 놓읍시다. 일단 T라는 것은 기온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 V라는 것이 풍속이야. 그 다음에 얘는 체감 온도죠. B는 체감 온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쭉 나왔어. 기온이 마이너스 십오래. 그러니까 T에다가 마이너스 십오를 집어넣을 겁니다. 그러면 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십오에다 영 점 육을 곱하면 마이너스 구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십오를 집어넣어 보면, 어, 얘는 마이너스 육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팔에 그 다음 풍속이 또 나왔지. 풍속은 X잖아. 그러니까 X 집어넣으시고 영 점 일육 제곱. 그리고 그때의 체감 온도 B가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온대. 그럼 얘는 오잖아. 저쪽으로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삼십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십팔에 X의 영 점 일육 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X의 영 점 일육 제곱이 누구란 얘기야? 마이너스 십팔로 나눠주시면 얘는, 어, 육으로 약분되죠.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그쵸? 그런데 이 x값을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데 누구를 이용해야 되겠어? 이 로그 값을 이용을 해야 되겠죠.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로그를 취해 볼 겁니다. 그럼 로그 x의 영 점 일육 제곱은 앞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로그, 이쪽도 로그를 취해야 되겠죠? 삼분의 오가 되겠네. 아, 그런데 이 로그 삼분의 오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는 사실 로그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세요. 육분의 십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밑이 십이기 때문에 하나를 십으로 이렇게 맞춰줄 수 있으면 맞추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로그 십 빼기 로그 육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자, 로그 십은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 로그 육이라는 것은 사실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야. 이렇게 바꾼 이유가 있죠. 자, x가 이일 때 로그 이 값이 영 점 삼이다 이렇게 나왔네. 너 영 점 삼입니다. 다음 로그 삼 값도 나왔죠. 로그 삼 값이 영 점 사팔이야. 영 점 사팔. 그러면은 얘가 영 점 칠팔이고 일에서 영 점 칠팔을 빼세요. 그러면 영 점 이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영 점 일육으로 나누어 주시면 로그 x 값이 누가 나온다는 얘기니? 영 점 일육분의 영 점 이이니까 십육분의 이십이가 나온 거죠. 자, 이로 약분 가능하니까 팔분의 십일로 보는 겁니다. 자, 이 값이 뭔지 안 나왔으니까 이 나누기 계산은 해줘야 되겠네. 어, 나눠봅시다. 십일을 팔로 나눠볼 거야. 그러면 일, 팔, 삼, 공, 점, 팔, 삼, 이십사, 육, 공, 팔, 칠에 오십육, 사, 공, 팔, 오, 사십 해서 빵 해서 일 점 삼칠오가 나오는 거죠. 얘가 일 점 삼칠오. 근데 문제에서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했으니까 요놈 대신에 누구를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땡땡 하면 근사값입니다. 일 점 삼팔로 표현하시면 되겠네. 아, 그런데 여기 일 점 삼팔은 없지만 영 점 삼팔은 있죠. 자, 로그 이 점 사가 영 점 삼팔입니다. 그럼 우리 이런 거 배웠잖아. 소수 부분이 똑같죠, 둘이. 그러면 아, 이놈도 숫자 배열이 얘하고 똑같겠구나. 그런데 정수 부분이 일이잖아. 얘는 두 자리 수겠구나. 얘하고 숫자 배열이 똑같은데 두 자리 수니까 누구라고 보시면 돼? 이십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